여러분, 타잔 하면 생각나는 그런 그림이 어떤 그림입니까? 이 타잔은 몇 가지 이미지를 떠오르게 합니다. 그 독특한 옷차림새, 그리고 늘 같이 따라다니는 원숭이. 그렇지만은 타잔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정글 속에서 줄을 잡고 계곡을 건너가는 모습입니다. 그는 줄을 꽉 잡고 다음 목적지까지 건너갈 때 그 줄을 놓지 않습니다. 칡넝쿨 같은 것을 보통 붙잡고 건너가는데 마침 그네 타듯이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그렇게 하다가 그 다음 목적지로 건너갑니다. 여러분, 이 모습 속에서 우리는 중요한 신앙생활의 원리를 발견합니다. 모든 사람은 그 무엇인가 꽉 붙잡고 삽니다. 돈을 붙잡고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지위를 붙잡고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뒷배경을 붙들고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을 붙들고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다른 것을 잡는 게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어렵고 힘든 여러 여건 가운데서도 여기까지 주님만을 붙잡고 왔습니다. 올해도 문제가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구월까지 하나님 은혜로 주님을 붙드는 믿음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앞으로 남은 길도 우리는 오직 주님만을 붙잡고 살 것입니다. 타잔이 칡넝쿨을 꽉 움켜잡듯이 우리는 주님을 꽉 잡아야 합니다. 적어도 세 가지 의미에서 잘 잡아야 합니다. 우리 지나간 시간, 과거도 놓으면 안 됩니다. 잘못하면 과거를 자꾸 잊어버리려고 하고, 또한 과거가 우리에게 주는 가시에 찔리는 평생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과거도 하나님의 은혜로 잡아야 합니다. 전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버릴 것 하나도 없습니다. 돌아보면 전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부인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꽉 잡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지금 펼쳐지고 있는 현재라고 하는 줄도 믿음으로 잡아야 합니다.
상황이 어찌하든지 환경이 어떻게 변하든지 우리는 현재 줄도 믿음으로 잡아야 합니다. 내 앞에 다가오는 상황이 어떠하든지 주님만을 붙잡고 이기며 나가야 합니다. 우리를 기다리는 미래가 어떤지 아무도 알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내 앞에 있는 이 미래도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는 마음으로 잡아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믿음으로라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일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의 인생의 출발은 칭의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의롭다함을 얻었다라는 뜻이지요. 그러나 아무리 생각해봐도 우리의 삶은, 우리의 상태는 의로움과 전혀 상관이 없는 것을 바라봅니다. 주님이 의롭다고 하는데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보아도 의로운 구석이 별로 없습니다. 그렇지만 십자가의 은혜를 믿는 믿음으로 내가 의로워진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빌립보 삼 장 구 절이 말씀하지요. 다 같이요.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이 믿음의 줄을 놓는 순간에 우리 모든 인간은 하나님 앞에 서지를 못합니다. 우리 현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우리 앞에 벌어집니다. 내 기대와는 전혀 다른 일들이 전개됩니다. 너무 답답해서 죽을 것만 같은 느낌이 나를 엄습합니다. 요즘은 옛날에 걸리지 않, 않던 그런 병들이 들어 걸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공황장애. 아픈 데는 없는데 숨을 쉴 수가 없고 죽을 것만 같은 공포가 밀려옵니다. 현대인들이 많이 앓는 병입니다. 현재 우리 삶 앞에 우리의 어깨를 짓누르는 수많은 무거운 짐들이 있습니다. 그래도 그 순간에도 손을 놓지 않고 믿음으로 주님을 잡아야 합니다. 욥은 죽을 것 같은 절망 속에서도 그 내민 손, 믿음의 손으로 주님을 잡았습니다. 잃어버린 것을 다시 잡으려 하는 손이 아닙니다. 사람을 잡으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믿음의 손을 내밀어 주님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로다. 상황이야 어찌 되든지 간에 모두 주님의 손 안에 있다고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미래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이 미래도 여호와 하나님께 맡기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이 이렇게 말씀하죠. 다 같이요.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믿음은 붙잡는 것입니다. 마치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이 주님의 옷자락을 붙잡듯이 그렇게 우리는 주님을 잡아야 합니다. 맡기는 것이 믿음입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아무것도 잡히지 않아도 맡겨버리는 것이 믿음입니다. 욥은 고백합니다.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 다 같이요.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자, 그런데 이 믿음의 손, 이 믿음의 손은 나 혼자 뻗어서 주님을 잡으려 하는 손이 아닙니다. 우리는 보통 믿음에 대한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님을 잡고, 내가 주님을 바라보고, 내가 주님을 부르고, 내가 주님을 의지하는, 주로 내가 하는 것에 이 믿음의 무게를 둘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게 아닙니다. 주님 말씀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다시 말하면 내가 주님을 잡는 것처럼 보였는데 사실은 주님의 능력의 손이 먼저 나를 붙들고 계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내가 주님을 붙잡기 전에 주님께서 먼저 나를 잡고 계셨습니다. 나 혼자만 주님을 잡고 있는 줄 알았더니 주님의 크고 강한 손이 나를 든든히 잡고 계셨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그로 말미암아. 그렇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가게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며칠 전에 한 외국 근로자가 자살을 시도했습니다. 그의 모든 인생의 목표는 사랑하는 사람을 한국에 불러와서 결혼하는 거예요. 온갖 노력을 다하고 드디어 그 여자를 불러들였지만 그만 잘못되어 추방당하게 되었습니다. 희망이 사라졌습니다. 목표가 사라졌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자살하려 했습니다. 높은 데 올라가서 난간을 잡고 있던 손을 놓아버렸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세계에서 가장 빠른 경찰인 한국 경찰이 탁 와서 손을 잡았습니다. 외국 근로자는 구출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손을 놓아버리고 싶습니다. 때때로 내가 바라는 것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그만 손을 놓아버리고 싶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우리 주님은 절대로 우리를 놓지 않습니다. 그 강한 손이 나를 붙들어 나를 다시금 끌어내어 주시고 나를 반석 위에 든든히 세워주실 줄을 믿습니다. 주님 말씀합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다 같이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한 영상을 보았습니다. 서커스 하는 여자가 줄 두 개를 잡고 열심히 재주를 부리고 있었습니다. 그 위에는 아주 노련한 한 남자가 줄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줄이 왔다 갔다 하다가 그만 줄 하나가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은 비명을 지릅니다. 줄이 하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놀랍게도 그 남아있는 한 줄을 가지고 나머지 연기를 잘하고 마쳤습니다. 저는 그 영상을 보면서 묵상했습니다. 아하, 우리 인생에 내가 바라는 줄, 내가 의지하는 줄 저렇게 끊어질 수 있겠구나. 여러분, 줄 하나만 끊어지겠습니까? 둘도 끊어집니다. 셋도 끊어집니다. 그 아무리 든든한 줄 수백 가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도 어느 순간에 다 끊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붙잡고 있는 주님의 손은 결단코 우리를 놓지 않을 것입니다. 은혜의 손은, 은혜의 줄은 끊어지지 않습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주님 나를 붙들고 계시다는 이런 확신을 믿음으로 가지고 주 앞에 내 인생 모두를 맡기는 복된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은 어떻게 사는 것입니까? 주님 말씀합니다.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삼 절 사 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아멘. 믿음으로 서 있는 은혜에 들어간 사람은 어떤 어려움이 와도 즐거워합니다. 기뻐합니다. 왜냐하면 결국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룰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은혜로 서 있는 자리, 믿음으로 들어가 서 있는 그 은혜 사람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즐거워합니다. 왜요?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때문입니다. 요즘은 부부간에도 문자를 자주 주고받습니다. 어떤 남편이 자기 부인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여러분도 서로서로 자주 문자를 주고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남편이 아주 좋은 글을 발견하고는 자기 아내에게 글을 보냅니다. 여보, 인생의 가장 중요한 세 가지 금이 뭔지 알아? 그 첫째 금은 황금이야. 둘째 금은 소금이야. 셋째는 말이야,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데 지금이야. 그러니까 우리 지금 행복하게 살아. 얼마나 멋진 글입니까? 근데 아내가 바로 응답을 했습니다. 여보, 그런데 나도 세 가지 금이 뭔지 알고 있어. 첫째는 현금이야. 둘째는 지금이야. 셋째는 입금이야. 고상한 소리 하지 말라고. 지금 돈이 떨어져 죽겠다 그 말이죠. 여러분, 우리는 다 이런 급한 상황들이 있습니다. 도저히 웃음이 나오지 않습니다. 고상하게 말할 능력이 없습니다. 가슴 무너지는 고통을 우리는 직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말씀하십니다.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라. 상황이 어찌 되든지 기뻐하라. 환난 중에도 기뻐하라. 이번 안식년 중에 여러 교회를 방문하고 여러 목사님들을 만났습니다. 어떤 목사님을 만났는데 자기 교회를 자랑합니다. 목사들끼리 만나면 교회 자랑을 서로서로 막 합니다. 근데 이 목사님이 어떤 자랑하는가 하면 자기 교회 성도들은 거의 다 연고대 출신이다 그래요. 속으로 좀 기분이 별로였습니다. 아니, 그건 속으로 말할 것이지 무슨 밖으로, 내가 겉으로 말하면 훨씬 더 많이 자랑할 수 있겠는데 가만히 있었어요. 기분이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목사님이 설명합니다. 목사님, 우리 교회 시련이 많았습니다. 환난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모든 연단과 고난 가운데서도 그 연단과 고난의 대학을 잘 마치고 믿음으로 자라가고 있으니 우리 교인들은 다 연고대 출신이 아니겠습니까? 말이 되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환난이 올 때는 무조건 인내해야 합니다. 견뎌야 합니다.
그러면 그 모든 인내는 연단이 되어서 내 인생을 통한 하나님의 소망을 이루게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내 소망을 이루는 것 아닙니다. 여러분, 내 소망, 내 바라는 대로 다 이루어지면 큰일 나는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주님 말씀합니다. 이 소망은 바로 하나님의 소망입니다. 연단을 잘 받으면 하나님의 소망을 이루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됩니다. 이번에 여러 곳을 많이 방문했습니다마는 그 가운데 가장 인상적인 곳은 바로 미국 서부에 있는 세코이아 국립공원입니다. 거기서 자라고 있는 세코이아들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이 나무는 몇 년쯤 되었을까요? 이건 이천 년 된 나무입니다. 다. 이 나무는 제너럴 셔만이라고, 셔만 장군이라고 하는 나무인데 몇 년 됐을까요? 삼천이백 년 되었습니다. 별로 놀라지도 않으시네요. 삼천이백 년. 앞으로 얼마나 더 살지도 모르겠어요. 오래된 나무 숲, 세코이아 숲을 바라보면서 저는 여러 가지 묵상 가운데 잠겼습니다. 이렇게 놀라운 나무로 자라고 숲을 이루게 된 배경을 알았습니다. 오래 오래 산 나무, 키가 가장 큰 나무, 그것을 바라보는데 다른 메시지를 저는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 세코이아 숲은 삼 년에서 구 년마다 한 번씩 번개를 맞아서 산불이 난다고 합니다. 천구백사십 년대까지 사람들은 이 산불을 방지하고 진화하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산불만 안 나면 이 숲이 잘 될 수 있겠는데 왜 자꾸만 산불이 날까? 그래서 여러 가지 안전장치를 하고 보존하기 위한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점점 과학이 발달되면서 숲을 연구하는 임학자들은 새로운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연구 결과 불이 나는 것이 해로운 것이 아니라 오히려 유익한 사실을 알았습니다. 한 나무가 번개를 맞고 불이 나면 여러 가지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주변에 있는 해충들이 죽습니다. 그리고 그 나무가 불타 없어짐으로 토질이 비옥하게 됩니다. 그리고 씨앗들이 불에 의하여 발아하게 됩니다. 더 많은 나무가 자라고, 그래서 결국은 나무들이 거목이 되게 하고 숲을 이루게 된다고 그렇게 설명했습니다.
이 사실은 저에게 은혜로 다가왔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날 불같은 시련이 우리에게 임합니다. 죽을 것만 같습니다. 공황장애에 빠집니다. 그러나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 시련의 불꽃이 나를 연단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나 혼자 크게 자라고 성공하는 것이 은혜가 아닙니다. 나 혼자 잘 되는 것이 은혜가 아닙니다. 나는 죽지만 나 때문에 가정이 살고 또한 교회가 살고 나라가 사는 것, 다른 사람들이 세워지는 것, 이것이 은혜입니다. 자아를 죽이고 욕심을 죽이고 고집을 죽여서 다른 사람을 살리는 것이 축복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불벼락을 맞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이 나에게 주신 여러 가지 환난들은 내 속에 있는 고집과 욕심과 오만들을 다 불태울 것입니다. 내 혈기를 불태울 것입니다. 이렇게 내가 주님 앞에서 제대로 죽으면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살고 나라가 살게 될 것입니다. 제가 없는 동안에 새로운 정부도 세워진 것을 보고 저는 주님께 기도했습니다. 주님, 꼭 새로운 정부도 자기는 죽고 국민은 살리는 그런 좋은 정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성령의 불벼락을 맞고 여러 환난의 불시험 통하여 연단받았습니다. 나는 죽고 주님이 살고, 나는 죽고 교회가 살고, 나는 죽고 가정이 살고 나라가 사는 이런 거룩한 역사가 우리를 통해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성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슨 일을 만나고 있습니까? 어떤 환난을 만나고 있습니까? 믿음으로 견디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불평하지 말고 원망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에게 원인을 전가시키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연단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주 안에서 죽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소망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통해 이 땅을 변화시키기를 원하십니다. 나의 죽음을 통해 다른 사람들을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이 주님 우리에게 이렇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다 같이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주님은 나의 과거도 나의 현재도 나의 미래도 은혜의 손으로 잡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한 번도 나를 버린 적이 없으십니다.
지금까지 꽉 붙잡고 계십니다. 우리의 미래도 주님 맡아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어야 합니다. 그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 하나님께 내가 기도하면 응답하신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주님은 내 인생에 결국은 가장 귀한 것으로 주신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나에게 계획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미 믿음으로 서 있는 이 놀라운 은혜 가운데 들어갔습니다. 이 은혜는 한 번만 받는 은혜가 아닙니다. 계속해서 받아야 합니다. 주님 은혜의 손이 나를 붙잡고 계심을 믿는다면 어떤 순간에도 내 믿음의 손을 거두지 말아야 합니다. 믿음으로 굳건히 서야 합니다. 견뎌야 합니다. 견디면서 연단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죽어야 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소망을 이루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바로 복의 근원이 되어야 합니다. 위로의 근원이 되어야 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선교사를 계속하여 보내요. 푸르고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이 온 땅에 오게 하십시다. 아무리 힘들어도 손을 놓지 마십시다. 내게 번개 같은 시련이 임했다고 불평하지 마십시다. 주님, 이 많고 많은 나무들 가운데 왜 접니까? 왜 저에게 번개를 치시는 겁니까? 그렇게 따지지 마십시다. 주님은 나를 연단시키셔서 나를 통해 누군가를 살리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숲을 무성하게 만들기를 원하십니다. 나에게 당한 모든 환난은 결국 나를 연단시킬 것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이 복된 연단을 믿음으로 잘 받아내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서 있는 은혜를 받은 성도로서 날마다 믿음으로 든든히 서서 시련을 이기고 고통을 견디어서 주님 쓰시기에 가장 합당한 자로 연단받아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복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